정형외과 의사가 크로스핏이 관절에 안 좋다 그걸 판단하러 왔는데
아, 너무 경고들을 하더라고요.
한번 봅시다. 오늘 한번 작살을 주 7일 운동 간다. 권 선생님이 살아남을지 안 남을지 한번 봅시다.
가시죠.
충성.
이거 아모띠 아닙니까? <laughs> 바!
영 와. 맞아.
뭐야?
자, 오늘 운동 알려줄게. 오늘은 크린이 키트.
준비됐어.
개수는 12개. 12개. 준비됐나?
네, 준비됐습니다. 이거 뭐예요? 아, 심박수 80% 150.
아, 역시.
누구 거예요, 이거? 누구한테 맞춘?
또 역시 똑똑해. 역시 딱 보면 안 해.
아, 그럼요.
이렇게 태아 자세로 이렇게 보고.
옆으로?
네.
돼요?
그렇지. 바닥에 붙이고 팔 그대로 밀어. 밀고. 천천히 시선을 손가락 보고 시선 따라가야지. 그렇지. 근데 반대. 보고. 자, 그 상태에서 다치면 안 되니까 준비 운동을 확실하게. 명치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어깨가 뒤로 가지. 이렇게 뻗어. Y자로. 그 다음 어깨의 긴장도는 내리고 이렇게 내려. 그 다음에 그대로 다시 앞으로. 내려. 다시 앞으로. 다시 Y자로. 더 명치를 들어 올려. 그렇지. 다시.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섯, 아홉, 열.
아직까지 할만해.
아직까지? 어.
5세트가 끝이면 딱 좋을 것 같아.
아니, 주 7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균형 있게 가야 돼. 지금 우리는 막 조질 수가 없다고.
<laughs>
우린 중간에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살려놔 주십시오.
술 안 먹어? 원래?
거의. 옛날에 엄청 좋아했는데 담배 옛날에 꽤 폈는데 아니, 안 핀 지 꽤 됐어.
담배는? 지금도 줄였어? 와.
운동하면 약간 다 하기 싫어지던데.
그치. 아, 역시. 키가 몇이지? 180?
70, 79.
79? 한 7 정도 늘었을 거야, 7. 그 다음에 이거는 전신이기 때문에 바이크인데도 불구하고 팔을 사용해. 그래서 이거는 크로스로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왼다리를 누르면은 오른팔로 밀어야 돼. 그 다음에 오른다리를 밀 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좀 다 봤네. <laughs> 배에 항상 힘을 주고. 더. 그렇지. 좋아. 이양. 헤이. 이렇게 찰 건데 티셔츠 안에 차야 된다.
아, 아예 피부에?
피부에 차야 돼. 여러분, 지금 긴장한 것 같은데요? <laughs> 바로 올라가는데요?
긴장했어, 약간.
자, 간다. 3, 2, 1. 자, 출발!
야, 스쿼트! 6, 7, 8, 9, 10, 오케이.
오, 정확한데?
좋은데? 아, 제 목표가 85%까지 올리는 거였는데 첫 세트는 성공했습니다.
오.
근데 이게 과연 5세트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아, 이게 2분 되는 건가요, 지금?
지금부터 이제 2분 휴식. 2, 1, 출발! Let's go! 자, 오케이. 6, 7, 8, 9, 10. 대체 실패.
허벅지가 따끔따끔.
따끈따끈 삐.
뭐라고요? 뭐라고요? 방금 뭐라고?
크로스핏 경력이 없고 맨몸 운동이랑 헬스 웨이트만 얼마나 했지?
한 4개월.
4개월 했어. 맨몸 운동은 얼마나 했어?
운동인데 하다 안 하다 한 1, 2년인데 뭐 약간 일이 바빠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지 뭐.
1년? 일 때문에? 그냥 몸을 이렇게 항상 제가 굉장히 어두워 보이고 항상 있어야 돼.
네.
어?
그냥 쉬려고.
괜찮아?
어, 존나 괜찮아.
괜찮아?
야?
센 척하는데 괜찮아?
야, 머리! Lightweight!
힘들어 보이. 이게 마지막 라운드야, 마지막. 가슴! 오케이. 셋, 넷, 다섯, 열! 20단계 끝. 오! 괜찮아?
야?
괜찮아? 아무렇지 않다고?
아니?
아무렇지도 않다는데요, 여러분? 아무렇지 않아? 운동 끝났으니까 영양 키트. 자, 너에게 끼니 지도란을 주겠다.
오.
한번 읽어봐. 한번 잡아주세요.
영양키트. 2020년 9월 14일. 영.
코치
빵! 권 선생님. 피니시도.
끼니 지도.
운동 후 30분.
어때?
점심.
어제 좀 그럴싸하니?
오.
끼니분.
좋았어. 어? 닭가슴살도 있어.
아, 근데 7일 동안 줄게 내가.
어, 레인지 돌려주세요.
어? 7일 동안 줄 테니 줄게. 그 대신 이 봉투는 나한테 계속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빼고.
자, 이거는 이거 두유고, 네가 먹어야 될 게 있고, 여기 보면은 이거 이거 타서 먹으면 돼.
아, 이걸 여기 타서 먹는 건가?
운동 끝나고 한 30분만 뒤에 먹어.
오케이.
먹고 닭가슴살 100g
Yes. 그냥 뜯어서 먹으면 되나?
먹고, 그다음에 견과류 마카다미아랑 그다음에 피칸, 피칸 이거 이렇게 먹어줘야 돼.
오케이. 호두? 아, 피칸?
알겠지? 이 편지야, 봐봐.
아, 나 연애하러 온 게 아닌데.
아, 진짜. 이거는 내 미트리 영범 코드인데 <laughs> 요거 넣고 좀 사 먹어줘.
감동적인데? <laughs> 아, 미트리.
이거 나한테 수수료가 한 2에서 5% 떨어지는데 그러면은
아, 영상 밑에 링크가 있는데 내가 해봤거든, 시도하려고. 근데 들어가면 그냥 내가 사이트 들어간 거랑 똑같이 나오던데?
맞아. 근데 그게 내 코드가 거기서 입력이 돼 있는 거야.
아, 된 거야, 그러면?
거기서 회원가입했어?
그럼 했지.
아, 그러면은 내 코드 돼 있는 거지.
회원가입? 나 지금 주문을 했어.
회원가입을 해야 돼. 회원가입하고 회원가입을 해야지 할인돼.
기억이 잘 안 나. 아, 회원가입을 해야 된다. 이게 꿀팁이라니까?
좀 도와줘.
오케이. 사본 적 있지. 8만원어치 샀는데?
와, 씨.
8만원 아닌가?
채널의 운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케이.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미트리 먹어주시고 있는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써있잖아요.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미트리.
회원가입 필수!
<laughs> 내일 봐.
해보겠습니다.
자, 간다요.
Day one.
영. 아니, 어때? 관절에 무리가 가는 것 같아?
아니. 일단 시작할 때는 전혀 문제 없어. 왜냐하면 관절에 물이 가기 전에 이미 심폐지구력이 털린다.
<laughs>
마음 안 급하게 약간 천천히 실력을 키워나가는 게 중요한 거야.
맞아.
의지를 앞세워서 오버페이스 하면
맞아. 우리 안전하게 주치를 한번 해보자.
좋죠.
내일 봐.
내일 오나요?
내일 봐야지!
<laughs>